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삼 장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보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하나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심으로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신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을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하며 찬양합시다. 시인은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으로 인하여 감사하라고 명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라고 명합니다.
아론의 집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양할 것을 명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정말로 영원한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하며 이는 우리의 불신이나 반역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특별한 족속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 감사해야 합니다. 아론의 집은 제사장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대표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간의 중재자로서 성전에서 제사를 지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모든 민족에게 열린 마음을 가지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대상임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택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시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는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넓은 곳에 세워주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자유를 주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부르짖음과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고통은 인간의 삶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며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평안과 자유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한계적인 상황에서 좌절하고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박한 가운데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을 만날 기회입니다. 신앙의 성숙과 기회임을 기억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힘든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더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 때뿐만 아니라 평강할 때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통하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라. 시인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라는 확신 가운데 두려워 아니할 뿐 아니라 나를 돕는 자 중에서도 계심을 말하고 또 미워하고 해를 끼치는 자들에게 보응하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선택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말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사람이나 고관을 신뢰한 그것보다 나음을 권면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를 위해 싸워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됨을 믿는 자는 어떤 상황에 부닥치더라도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하고 해를 끼치는 자들에게 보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인간은 불완전하고 우리의 기대와 신뢰가 배신당할 수가 있지만 하나님은 변함없고 신실하신 분이므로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진정한 안정과 평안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신뢰는 한계가 있, 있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것은 영원한 믿음의 기초가 됩니다. 담대함을 소유하여서 어떤 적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권세나 사람에게 의지하지 맙시다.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께 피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시인은 뭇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 나라가 자신을 에워싸고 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적들을 물리치겠다는 결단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벌들처럼 시인을 에워쌌지만 불같이 없어졌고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지만 여호와께 도와주셨습니다. 시인은 여러 나라가 자신을 에워싸고 있는 상황을 통하여서 인생은 외부적이나 고난의 압박을 통하여서 고립감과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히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간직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승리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이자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는 어떤 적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 우리가 대적할 영적 존재들이 있음을 경고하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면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인생의 여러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임마누엘의 신앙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항상 동행하신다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 신앙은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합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게 합니다. 우리가 고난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신다는 확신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전쟁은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심을 믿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고난과 시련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능치 못하심이 없는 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라. 감사하며 찬양합시다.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내 편이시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힘들 때뿐만 아니라 평안할 때 항상 하나님과 기도하는 삶을 통하여서 삶을 주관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권세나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는 어떤 고난과 시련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시며 능치 못하심을 없는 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